황금 화살. 세 턴마다 황금 화살을 얻습니다. 선술집에 있는 하수인을 황금으로 만들 수 있는 화살이죠. 당연히 노분도로 주머니 복사는 안 되고요. 그냥 마린 하고 싶은데? 마린으로 가죠.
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똑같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수상자가 정백이네. 승리 좋고요. 3대 50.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편지 친구가 무난하긴 한데 여기 쓰고 갈까? 이것보다 좋은 거 찾기 힘든데. 자, 3발슛.
너 양파? 너 화초?
강골 좋은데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이길 수 있으려나? 이겨야 하는데. 다행이다. 근데 되게 약하다. 이기면은 투자를 안 쓰는 게 맞고 지면은 투자를 쓰는 게 맞았는데 이겼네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러면 이겨서 전후로 누르고 갈 수 있죠.
어서 오세요, 관광객 여러분.
좋은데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야, 거물도둑 뭐예요? 4턴의 거물도둑이요? 지리는데? 아이고. 왼쪽? 예, 무승부 좋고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지샤라 조각상이 제일 무난하긴 한데 후반까지. 이걸로 갈까? 강굴이랑 시너지도 있어서 초반에 되게 좋죠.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왼쪽만 안 치면 된다. 이야, 한 바퀴 좋은데요? 거물도둑에게 다 바르길 잘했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런 업하면서 석유까지 빨아주고요. 석유는 못 참지. 너무 좋은데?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오, 제일 좋은 거 나왔다. 야, 여기 공격력 꽤 높네.
또 한 바퀴 돌려나? 나이스 한 바퀴. 야, 진짜 거물도 야무지다. 8대 10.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무조건 up하고요. 아, up하기 전에 이거 썼어야 했는데. 황금 만들 만한 게 What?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7턴 황금은 씨. 게임이 터지잖아요, 이거. 이게 맞아? What?
정신이
아, 지금 게임이 터졌잖아, 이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내 안대는 어디 갔지?
What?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위풍당당까지 떴다고? 미친, 잠깐만. 에? <laughs> 게임 터졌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4골 나오는 거 몰라. 어차피 무한돈이야. 이거 순서가 어떻게 되지? 변형물이 먼저인가? 용맹이 먼저인가? 일반적인 건 다 변형물 먼저긴 한데 순서에 따라서 손패 많이 비워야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주문 제작이 먼저 들어오면 황금 화살 안 들어올 수가 있어서 이게 좀 어렵네. 10대 10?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 그래서 이게 뭔데 진짜. 레벨업 달려주고.
아주 좋습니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내버려라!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
산산조각 내버려라!
내 잔 그대 내 무대의 골드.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황금 로저스까지. 야, 이거 상대 나갔어. <laughs> 나갈만하다, 야. 빈부격차가 많이 큰데요? 시브댐 여기서 한번 보자. 이게 영능이 먼저인가 변형물이 먼저인가? 변형물이 먼저일 것 같긴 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영능이 먼저야? 와, 심지어 이 명상가 주문제작도 <laughs> 황금화살보다 먼저네. 아, 손패 많이 비워야겠다 이거 할 때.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진짜 조심해야겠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맛 좀 봐라 잡것들아! 맛 좀 봐라 잡것들아!
잃어버린 옷이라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한 번쯤 주문도 발라줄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주문 강화 넣어야 하는데 해적 전함 중에 공격력 강한 얘기가 떠야 하는데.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 근데 벌써 이게 주문 강화가 <laughs> 미쳤긴 한데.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300 스탯이야. 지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전함 발견 한번 해볼까?
너 양파? 너 화초? 어서 오세요, 관광객 여러분.
영혼주가 뜨긴 했는데 영혼주를 안 쓸 것 같다.
놈들의 도시를
주문 강화 잘 돼서 영혼주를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원래 주문 강화 안 돼 있을 때 영혼주를 쓰거든요.
어?
어이? 자리가 비면 또 써야지.
광활한 바다로 가자. 이야, 아주 정직한 하수인이군요.
뭐야, 돈을 다 썼어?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얘네들은 이제 시작하고 있어. 아, 귀여워 죽겠네 그냥. 뭐야 이거 120 스탯은. 귀엽지 않은 게 하나 있긴 하네. 여기도 괴물이 하나 있네요. 그래도 내가 훨씬 세다. 15대 10. 천천히 따라오세요. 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꿈꾸는 건 자유죠.
광활한 바다로 가자.
와, 돈 두 번 나왔다. 야, 이거 바빠지겠는데요? 무한도인데 이제? 한 번 나온 순간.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야, 돈만 나와. 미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잘못 썼다. 상관없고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어차피 무한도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지린다. 아, 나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지지 않았어요? 방어도 17이네? 심지어 피도 많아. 이거 좀 더 째도 돼.
내 앞대는 어디 갔지?
일단 다음 턴으로 돈 2월 한번 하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여유롭게 주문 한번 봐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오! 너무 바빠요. 하? 뒷불로 간식상인데 원래면 참 센 덱인데. 이팔 템포가 너무 빨라. 들어가세요라.
소질이 있으시군요.
손패를 굳이 비워야 할까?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어?
응?
간식 좀 먹으면 쉬게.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나와 함께 어둠 속으로 빠져나가자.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이거 내기 전에 할 거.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사랑의 멜로디.
잠깐만, 이번 턴에도 되긴 하네. 아, 황금 손길을 아낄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번 턴에 쓰자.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 <laughs> 갑자기 간식상이 추가됐는데?
조심하세요.
아, 이거 뭐냐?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진짜 돈이 많으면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는 각오에서 <laughs> 이것까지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번 스탯 고점 찍어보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어디 갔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황혼가 사야 하려나? 돈이 부족하려나? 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은데?
다 내 손에 달렸어.
노랑 포상 떠가지고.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내 편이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내 취향은 금리, 내 보자의 골드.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
조심하세요.
다음 턴에 시작해야겠는데? 아, 근데 부르고버리래. 걸신이가 진짜 안 나온다? 아까까지 잘 나오다가. 걸신이 한 3개 정도 있으면 좋겠는데. 23대 MBC? 일단 라그피가 많긴 해. 든든하셔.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우리 샌드백 형님이 든든하게 계시고 있어.
나 1인 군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놈들의 도시를 박살내라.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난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20골드가 있는데요?
쓸려 내려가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가 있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광활한
바다로 가자.
못하겠는데 시간 내에? 운빨에 한번 맡기자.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이러고 그냥 가시상인 내고 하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그러니까 가시상인에게 다 먹이는 건 포기하고 이대로 굴리죠. 지금도 충분히 세. 8000 스탯이야. 미친. 든든하다이. 26댐 슛. 장난감아 망가지지 말아줘. 믿고 있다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슉슉이 왜 이렇게 안 뜨냐?
내 암대는 어디 갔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이고 나가버렸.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찾아버렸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맛 좀 봐라, 잡것들아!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어?
광활한 바다로 가자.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행운의 여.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광활한 바다로 가자.
내 취향 금지. 내 문화의
내가 이대로 싸워줄게. 어떻게 살아봐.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잠깐만. 아 발라드가 삼성인 줄 알았는데 4성이구나. 우리 전투 더 하자. 야 근데 루시프른의 황금 드라카는 좀 지리네. 생각보다 더 센데요? 내 써도 적겠다. 43댐? 미친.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막을 순 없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려와!
넌 잘릴 거야.
내 금리 내 모자의 골드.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영발견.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싫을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가보자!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스탯이 마구마구. 오! 덤벼라! 이게 내 최대다. 야, 지랑률 있어, 미친. 이것도 진짜 잘 키웠다. 반사리 딜?
야! 오, 살았어! 망가지는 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그래서 슉슉 진짜 언제 나옴?
어?
어, 떴다. 이제 돈이 얼마 없는데?
이 하수인들도 고용해 보세요.
내가 찾을 수 있을까? 안녕 모듈을? 돈 다 썼어. 루시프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불안을 팔아야 하나? 안녕 모듈 나는? 오케이 오케이.
내 소중한 나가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요렇게 하겠습니다. 우이! 상대도 우이야. 잠깐만. 오, 피했다. <laughs> 그 낭만 꿈꾸다 질 뻔했어. 야, 이건 뭐냐? 잘 싸워서 망정이지. 야, 여기도 대단하다. 구댐시 1등. 조금 논 것도 있는데 진짜 AFK 전후 안 썼으면 못 이겼겠는데? 교감자가 확실히 좋아. 좋았습니다. 빠빠.